사랑하는 우리 새끼 온유,
생일을 진심으로 축하해. 사랑해.
건강하게 잘 자라. 할머니가 사랑해. <laughs>
온유야 생일 축하해. 건강하게 씩씩하게 자라. 화이팅!
온유야, 첫돌 너무 축하하고 앞으로도 건강하고 무럭무럭 잘 자랐으면 좋겠고 이제 삼촌도 온유 동생이 생겨. 그러니까 이제 우리 나중에 우리 뽀동이랑 같이 재밌게 잘 놀았으면 좋겠다. 안녕.
항상 행복하고 건강하고 엄마 아버지 말씀 잘 듣고 행복하게 지냈으면 좋겠다.
씩씩하게 자라렴.
항상 건강하고 멋진 사람이 되렴.
생일 축하하고 건강하고 아프지 않게 잘 자라라. <laughs>
온유야 첫 번째 생일 축하하고 건강하게 잘 커야 된다.
나중에 커서 돈 많이 버는 사람이 됐으면 좋겠다. <laughs>
온유야 생일 축하해.
온유야 생일 축하하고 덕분에 이거 받아간다. 축하한다.
온유야 건강하게 잘 자라렴. 생일 축하해.
온유야 생일 축하해.
온유야 생일 축하해.
온유야 생일 축하해.
웃는 모습이 너무 예뻐서 안 웃을 수가 없어. 온유가 웃으면 항상 건강하고 예쁘게 잘 자라줘. 사랑해.
온유야 항상 건강하고 아빠 엄마 말 잘 듣고 힘차게 잘 지내. 사랑한다 온유야.
1년 동안 우리한테도 많은 일이 있었는데 잘 자라줘서 너무 고맙고 앞으로도 밥 잘 먹고 지금처럼 열심히 이쁘게만 잘 자라줬으면 좋겠어. 사랑해.
온유야, 엄마야. 우리 온유가 세상에 태어난 지 벌써 1년이 돼서 이렇게 돌잔치를 하게 됐다니 엄마는 너무나 신기해. 너가 기었을 때랑 엄마랑 눈 마주쳤을 때랑 그리고 옹알이 할 때랑 그리고 처음으로 엄마라고 했을 때 엄마는 세상에서 모든 거를 가진 기분이었어. 아들, 너는 우리에게 와준 선물이야. 고마워. 사랑해. 우리 아들 사랑해.
사랑해.
사랑해, 아들.